안녕하세요, 백몽티비 시청자 여러분, 박제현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치과에 왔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치료 중에 하나죠. 신경치료. 신경치료 하시는 거 환자분들은 못 보시잖아요. 그래서 입안에서 어떤 일이 <laughs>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발치한 치아를 가지고 신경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이러는 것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진 치료하는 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치 치아인데요. 우선은 이 교환면에다가 씹는 면에 구멍을 좀 파본 다음에 레진으로 떼어 보도록 할게요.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여기 보이면은 안쪽에 판에서 이제 이걸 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통 이제 하면 이제 충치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제거를 해내고 말리고 에칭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주변에 에칭을 좀 하고요. 조금 기다립니다. 이렇게 파란색으로 생겼어요. 에칭하는 걸 좀 기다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. 레진 자체는 치아하고 직접 붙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본드 같은 거를 발라주는 거예요. 접착제. 이렇게 생긴 접착제를 이렇게 발라주죠. 여기에 이렇게 잘 발라주고요. 그 다음에 에어로 골고루 퍼지게, 그리고 살짝 말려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, 광중합을 해줘야 되는데, 잠시만요. 광중합기를 놔두고 와서. 내 욕하지 마. 이거 이렇게 해서 이제 광중합을 하게 됩니다. 여자분들은 아시죠? 이거 젤네일 같은 거 굳힐 때도 쓰는 그런 등이에요. 충분히 굳혀주고, 그 다음에 레진입니다. 레진을 이 안에다가 짜줍니다. 레진 종류에는 이런 이제 액체로 된 flowable 레진도 있고, 좀 퍽퍽한 packable 레진도 있고, 그냥 때우기만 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채워 넣었어요. 다음 다시 광중합을 해줘서 완전히 굳혀줍니다.
레진 치료 같은 경우는 치아하고 이 레진 재료하고 잘 붙여서 이제 본딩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원래는 다듬어주고 그 다음에 위아래 물리는 거 체크하고 이래야 되는 과정이 있긴 한데, 지금은 치아에다가 그냥 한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떼어져 있는 게 지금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레진 떼어놨고요. 이렇게 하면 레진 치료가 끝납니다. 그래서 레진 치료 하시는 과정 자체가 실제로는 입안에서 치아의 썩은 부분을 제거를 해내고 그 부분에 본딩제 처리를 하고 레진으로 굳히고 그 다음에 치아 형태 다듬고 물리는 거 체크하고 이런 과정들이 진행이 되고, 보시는 것처럼 치아 주변 색과 거의 비슷하게 치료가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